자, 세계적인 비디오 아티스트 백남준 씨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생년월일은요, 양력으로 1932년 7월 20일 사시생이 됩니다. 사주가요, 임신년 정미월 임오일의 을사시가 됩니다. 백남준 작가의 집안은요, 동대문 일대의 포목상 가게 절반이 모두 조부가 소유했을 정도로 큰 재력가였다고 합니다. 그의 부친도 조부의 사업을 이어받아 한국 최초의 재벌로 불릴 만큼 해방 후 최대의 섬유업체인 태창방직을 설립한 사업가로 조부 때부터 부친 때까지 부잣집이어서 백남준 씨는 이런 부유한 가정 환경에서 어려움 없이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백남준 씨의 예술세계는요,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힘든 아주 독특한 아이디어로 작품을 창조해 나갔죠. 즉, 핵심적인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세계로 예술 비디오 아트를 창시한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음악과 미술, 텔레비전을 결합해 매우 독창적인 작품들을 만들어 연이어 발표했죠. 백남준 씨는 59세가 되는 1990년대에 황금기를 맞게 되는데요. 1993년 62세 때에 베니스 비엔날레 황금사자상을 받고 전자 초고속도로 등 작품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고요. 1996년 65세 때에 삼성재단으로부터 호암상을 수상했지만은 작업에 대한 가로로 그의 4월 뉴욕 자택에서 뇌졸중으로 쓰러져 어쩌면 그의 인생에서 작품 활동으로는 최고의 전성기를 갑자기 찾아온 불청객과 같은 이 질병으로 인한 투병 생활로 시간을 보내야 했던 것입니다. 물론 백남준 작가는 병마와 싸우면서도 작품 활동을 계속하는 의지를 보였지만 결국 2006년 양력 1월에 고인이 되었습니다. 자, 백남준 씨의 사주를 보면요, 지지에 사오미, 이렇게 사오미 화기가 아주 강하게 있어서 이런 강한 화기들이 있을 경우에 쓰임을 얻으면은 반드시 사주 내에 뭐가 필요하댔습니까? 즉, 적절한 건기가 있어야 된다겠죠. 적절한 건기가 있어야 하는데 다행하게도 연지에 신금이 있고 월지 미토 속에는요 이렇게 을이 있죠. 을목과 또 시간의 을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을경합을 하죠. 을경합 또 을경합을 하는데 사주 원국에 있는 강력한 이 화기들이 을경합을 한 경금 열매를 확장시키는 그런 사주 구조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열매가 다 죽지 않도록 연간과 일간의 임수가 적절하게 수기를 보충하고 있습니다. 또 대운도 중년에 신해, 임자, 계축 이렇게 해자축 수기로 흘러가면서 이 미월에 필요한 수기를 적절하게 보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화기들이 신금의 열기를 이렇게 가하면 신금은 자동적으로 연간과 일간 임수를 향하기에 임수는 가만히 있어도 연지에 있는 신금이 나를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기운들이 재물과 명예가 나에게 저절로 들어오는 것이죠. 특히 연지, 신중, 경금과 월지, 미중의 이 을목이 을경, 합까지 하면서 강한 사오미 이 화기로 열매가 확장되어 일간인 임수로 이렇게 찾아옵니다. 이런 기운으로 인해서 할아버지와 부친의 재물도 일간인 임수 나에게로 다 오므로 부유한 집안의 출신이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관법에서 보면요, 이 오미가 이렇게 있어서 재생살을 한다죠. 재생살을 한다고 판단해서 일간 임수가 괴롭다고 생각되지만 이 오미는요, 이 오미 합한 이 기운은요, 중력 에너지로서 일간 임수에게 정입 합으로 이렇게 오니 임수는요, 응축 에너지를 더욱 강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일간 임수와 지지, 오미 기운과 함께 임오미 조합을 만들므로 해서 지구 내부 핵심 에너지와 같아서 뛰어난 집중력, 아주 뛰어난 집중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백남준 작가의 작품 활동 속에 드러나는 일반인들의 상상할 수 없는 자유로운 영혼 세계는 사주 내의 어떤 인자일까요? 이 사주는 연지가 신금으로 신자진 삼합운동을 하는데요. 이 삼합의 기운에서 벗어난, 즉 지지에 있는 사오미 이나 천간에 있는 병화나 정화의 기운들은 겁살, 재살, 천살로 저승사자와 같은 기운이 되는데요. 이 기운들은 자신의 근본 터전인 연지 이 신금 삼합을 벗어난 기운이기에 사주에서 좋게 작용을 하면요, 일반인들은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감히 생각도 할 수 없는 높은 차원 높은 그런 사상을 드러내는 것이죠. 즉 평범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차원과는 확연히 틀리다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기운들이 사주 구조 내에서 나쁘게 작용하는 사주들이 많은데요. 이러한 사주들은요, 도리어 변태적인 생각으로 발현되어서 크게 잘못을 저지르는 그런 사주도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백남준 작가의 기문원명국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중궁이에요. 이 중궁의 천지반이 6, 3으로서 영순위에서 간인이 이렇게 상생을 수생목으로 이렇게 상생을 하면서 일지세효 이하를 이렇게 생하는 하국의 기문 원명국이 됩니다. 세효 이하가 이궁에서요 자리를 얻었고 상수 칠화로 개망하여서 강한 하기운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하기운이 연지 월지의 오토손을 생하고 오토는 다시 상수 이 사금재를 토생금으로 생하니 이 미신 곤방에서 자리를 얻어 강한 이 사금재는요, 중궁 이 육수간을 금생수로 이렇게 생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이런 홍국의 기운을 해서 천지반으로 간인상생과 식신생재, 간인상생과 식신생재로 통계가 다 되는 그런 홍국의 흐름이 됩니다. 특히 이 세궁이요, 이 세궁이 이궁에 거하면서 일지 세효 이하가 아주 강하여 이런 기운을 자신의 아이디어면서 창작물인 오토손으로 풀어내니 하토로 이렇게 상생을 하면서 이러한 기운을 해서 총명한 머리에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빛과 관련된 예술을 창조하여 비디오 아티스트가 된 것이죠. 결과론적으로 본다면요, 일지에서 강한 이 하기운을 분출하게 되면은 이 하기운을 받아내어주는 손오토가 공궁에 이렇게 있는데요. 이 공궁에서 유추할 수 있는 모양으로 반듯한 네모난 상자를 연상할 수 있는데요. 백남준 작가의 작품들이 거의 TV 모양의 사각형 작품들이 많은 것도 이 공궁의 창작물인 이 손이 있고 또 맹성을 얻게 되는 것은요, 오토 상수의 사금이 있어서 이 금이 공망이 되어 있죠. 이 금이 공망이면은 맹이라, 울맹자 맹이라 하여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지는데, 또 이 사금이 중궁의 육수를 이렇게 생하로 가니 수계 타고 흐르면서 널리 맹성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백남준 작가의 기문 원맹국에서 아쉬운 점은요, 중궁의 천반 육수 이 재가 미월이기 때문에 약한 상태고요. 또 중궁의 이 바닥 토에서 더욱 약해졌고요. 또한 천지반으로 강한 이 이칠 하기들로 인해서 육수가 쉽게 마른 상태인데, 영순위로 또 이 육수가 중궁 집안 부 이 삼목을 생하는 이 육수 수기는요, 쉽게 고갈되어 버리는 구조라서 결국 이 수와 목이 점점 힘을 잃게 되므로 자신도 모르게 심한 과로를 하게 되므로 이로 인해서 질병에 노출되기 쉬운 그런 기문 운명국이 됩니다. 백남준 씨는요, 오로지 예술작품을 창작하기 위해서 평생토록 혼신의 기운을 쏟아부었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작품을 통해서 자유로운 영혼을 얻게 해 주신 분이죠.